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지금 미국 증시 프리장을 보면 전반적으로 나스닥과 반도체가 오르고 있는데요. 유독 테슬라만 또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지금 2.3% 하락하면서 172달러대로 주저앉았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일론 머스크는 안 좋아하지만 테슬라라는 기업 자체는 위대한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분명히 테슬라는 혁신적이고 좋은 기업인데 주가가 영 맥을 못 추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걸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요? 개잡주라고 생각을 해야 될까요? 어차피 테슬라도 우상향할 겁니다. 지금 떡상하고 있는 엔비디아, TQQQ, SOXL이 과거에도 그랬듯이 과거에도 정말 엄청나게 폭락했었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때가 되니까 올라옵니다. 테슬라도 과거에 엄청나게 떡상했던 적이 있었고 지금은 또 강하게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음에는 어떤 차례일까요? 당연히 또 오르지 않을까요? 애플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 애플 주가 흐름도 굉장히 좋지 않거든요. 169달러대로 또 주저앉았습니다. 오늘 하루만큼은 오르고 있긴 하지만 최근에 연달아서 하락장을 얻어맞으면서 굉장히 많이 지금 주가가 내려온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 눈에는 지금 애플과 테슬라가 다른 종목에 비해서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테슬라 2배 레버리지인 TSLT를 20주 매수했습니다. 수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이 인생 역전 기회다, 지금이 저점이다 하고 대량 매수 들어가는 게 아니거든요. 그냥 습관적으로 조금씩 주식을 모아갈 뿐입니다. 이거 20주 사서 대박 낸다고 제가 얼마나 먹겠습니까? 아주 작은 금액이지만 항상 장기적으로 보자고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언젠가 5배, 10배 오를 텐데 지금은 비록 작은 돈이지만 수량을 차곡차곡 쌓아가다 보면 언젠가는 굉장히 큰 돈으로 불어나 있을 겁니다. 이게 복리의 무서움이죠. 자, 역시 수량 얼마 안 되는 SOXL과 TQ 계좌, 이거 개설한 지 2년도 안 됐거든요. 2년도 안 돼서 지금 SOXL은 400%를 넘었고요. TQ는 185%를 넘었습니다. 물론 의미는 없습니다. 워낙 소액이기 때문에. 하지만 중요한 것은 지금 당장 내가 얼마를 벌고 몇 프로의 수익을 내고 있는 게 아니라 좋은 주식은 장기적으로 우상향하고 그 주식을 오래 보유할수록 복리로 돈이 불어나고 우리는 이 흐름에 몸을 맡기면 먼 훗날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당장은 부자 못 되죠. 몇 푼 안 되니까. 정말 안타깝게도 지름길은 없습니다. 막말로 우리가 몇백억 몇천억 자산가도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서민일 뿐입니다. 우리가 금수저가 아닌 이상 우리 자산 정말 뻔하거든요. 한정되어 있습니다. 먹고 살기 바쁩니다. 당장 우리가 초대박을 터뜨려서 부자가 될 수는 없겠지만 소액이나마 차곡차곡 모아 나가다 보면 분명히 언젠가는 경제적 자유를 이룰 날이 올 거라고 봅니다. 아직은 갈 길이 멀지만 제가 항상 마라톤에 비유를 하잖아요. 그냥 마라톤 뛴다는 생각으로 느긋하게 위대한 기업들과 함께 하시다 보면 분명히 좋은 날이 올 거라고 봅니다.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길 바라겠고요. 이미 저는 뭐 마음속으로는 부자가 됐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나는 30년 후에 배당금으로만 놀고 먹으면서 뭐 그냥 심심할 때마다 해외여행이나 다니고 있겠구나. 이렇게 행복한 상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게 불가능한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위대한 기업들이 우리를 부자로 만들어 줄 겁니다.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